오전 10시.
아영이를 보러 가기 위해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도 보러 가려다가 처음에 실패했지.
일어서기 실패했어.
이번에도 이렇게
두둥.
심호흡 좀 하고. 심호흡하라니까 트름하고 있네. 쉽지 않네.
떨린다. 이 고통은 해본 사람만 알아. 진짜 일어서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.
자, 천천히.
벌써 아픈 것 같아.
오, 괜찮아? 지금 어때? 괜찮아? 오!
뭐야?
너무 잘 움직이는데?
뭐야? 나 당황스러워 조금.
너무 잘 움직이는데?
이게 아닌데?
잠깐만.
근데 신발도 신고 다 할 수 있는데?
지금 이 첫날 첫 움직임이 뭐야? 이거까지 든다고? <laughs>
<laughs> 웃지 마, 근데 웃으면 안 돼.
문 열어줄게. 기다려. 이 문 열어줄게. 너무 잘 봤는데?
허리도 거의 펴졌어.
그러니까 옆으로 돌아봐봐. 허리 다 폈어 그냥 지금 소마. 이게 첫날 움직임이라고. 그러면은 5층 가서 이거 피가 지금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피하고 베이비 샤워 신청하러 가자. 아, 애기
잠깐, 잠깐, 잠깐. 에이씨.
원망의 눈빛이야?
응. 영상 찍는데 정신 나가가지고.
두 번째 외출. 이제 아영이 보러 갑니다. 아영이 누나는
뭐?
뭐래? 엄청 떴다.
왜 울어?
온다 온다. 귀여워. 눈 한 번 더 떠보렴. 움직인다. 이제 꿈꾸나 봐.
아, 귀여워.
근데 진짜 사랑이랑 완전 다르다.
아유, 아유, 머리 왜 이렇게 많아? 아, 얘 분유 먹어서 백팩 꼈네.
짜잔. 몇 시간 만에 먹는 거지?
24시간.
첫 끼니입니다.
물밖에 없겠지.
역시.
이거는 동치미 국물? 역시 완전 미역.
아.
이유식부터 다시 시작.
어어. 다음 제 밥은 갈비인가? 밥. 다음은 잘 먹겠습니다.
완밥.
오, 완밥. 오.
잘 먹었다.
짜잔. <laughs> 장모님이랑 장인어른께서 간식을 아주. 여기 수박이랑 사과. 이거는 뭐지? 빈대떡. 오. 하고 휴지랑 물티슈도 갖다 주셨고, 이거는 소민 안 먹으니까 나만을 위한 우유. 도너츠도 사다 주셨고, 딸기까지. 정말 감사합니다.
이게 약간 저번에도 출산 브이로그를 찍었지만 거의 약간 먹방 영상 <laughs> 먹는 거 말고는 찍을 게 거의 없어. 그래서 저는 장모님이랑 장인어른께서 사다 주신 도너츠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소미는 지금 수술한 지 24시간 하고 얼마 안 돼서 아까 물어보니까 내일 아침부터 일반식이 나오는데 그 일반식 먹고 나면 그때부터 먹을 수 있다고 해서
혼자 먹기로 했어.
혼자 먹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
내가 먹지 말라는 건 먹지 마.
알겠어. 뚜두. 가볍게 글레이즈드부터. 왜 이렇게 어둡니? 아마 저는 <clears throat> 소미 태어나기 전에 90kg 넘기고 나갈 것 같아요. 소미 이거 먹어?
안 먹어.
소미를 향한 내 마음.
여기야. 오늘의 두 번째 밥은 미역국. 오, 건더기가 왔어.
이제 건더기가 있다 이제. 오, 간장도 있고요.
동치미, 간장, 죽.
맛있게 드세요.
네.
제육이네.
헐.
헐. 밥. 국은 동태찌개, 오징어 튀김인가? 양파튀김?
꽈배기 먹고.
김치. 밥 먹으러 온 것 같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배부르다. 어디? 잘 먹었나 검사 한번 합시다. 오, 만밥했어.
만밥. 약만 먹으면 돼.
약 19, 30분.
아, 30분 뒤에?
응.
어어.
아용이 보러 가야지. 근데 진짜 여기 일과가 밥 먹고 아용이 보고 밥 먹고 아용이 보고 <laughs> 이거밖에 없어. 가자. 잘 걸어, 잘 걸어.
아용아.
이게 직모인 것 같은데 옆머리랑 이런 게 쫙쫙 펴져 있지, 그지? 너는 엄마 닮았구나?
코 자고 있네. 곤히 자고. 얘 계속 귀여워진다, 더 계속. 응? 어?
눈 뜬다, 눈 뜬다, 눈 뜬다.
눈 떠봐, 눈 떠봐.
오오오오.
오, 그랬어.
근데 진짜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, 얘는.
오고고고.
저는 야식 먹으려고요.
야식이야?
야식 아니야?
7시밖에 안 됐어.
진짜로 태어나고 소미 조리원 딱 나오면 진짜 다이어트 할 거예요. 두고 봐. 딱 80kg까지 뺄 거야.
아무도 빼라고 안 했어. 맛있겠다.
지금 소미는 저녁밥 먹고 한 1시간 TV 보더니 거의 2시간째 자고 있어요.
지금 시간이 11시 45분인데 아까 8시 반부터 거의 3시간 가까이 자더니 갑자기 지금 와서 핸드폰을 하고 있어요 지금. 난 이제 잘게. <laughs>
근데
안 돼? 지금 시간이 12시 15분이에요. 소미는 혼자 한 3시간 자고 일어나더니 갑자기 저한테 영상 찍을까? <laughs> 이래가지고 갑자기 영상을 켰습니다.
네, 쟤는 안 와, 이제.
소미가 지금 첫 번째 미음 먹고 두 번째 죽 먹고 이제 내일 아침에 일반식을 먹는데 일반식 먹기 전까지는 간식 같은 걸 먹지 말라 해서 아무것도 못 먹어요 지금.
저기 지금 냉동실에 던킨도너츠도 있고 냉장고에 딸기랑 망고랑 저기 과자도 있고.
저거 매운 과자 먹으면 안 되고.
뭐야? 그럼 너가 아까 꼬북칩 다 먹었지?
매운 거 먹으면 안 되지. 여기 사다 줄게. <laughs> 그래도 정말 다행입니다. 소미가 생각보다 회복을 너무 빨리 해서.
응. 근데 사랑이가 너무 보고 싶어.
맞아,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
응.
아까도 소미 잘 때 혼자 영상 편집하고 있었는데 사랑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랑이 그 귀여운 부분만 계속 돌려보다가 시간 다 지나가고.
어.
<laughs> 귀엽죠? 아니지, 먹는 거 아니지?
배고프지?
어때? 셋째는 절대 없어?
없어.
아니 진짜로 애기가 태어나고 애기 먼저 보고 소미 봉합수술 끝나고 회복실에 들어가 있을 때 제가 들어갔는데 분명히 사랑이 수술했을 때는 소미가 바로 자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 회복실에 들어오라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소미가 딱 여기 누워가지고 이러고 눈도 안 감고 이러고 보고 있는 거예요.
응. 어, 어.
그래서 뭐야 뭐야 이러면서 했더니 다 깼대, 다 깼다는 눈 봐 이러면서 나 다 깼어, 다 깼대 막 이러고 <laughs> 진짜 무서웠어 그때. 소미가 저거 배고프다 할까 나도 배고프다.
그냥 먹을까?
안 되지.
속상해.
망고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
내 양치하러 가는 게 너무 귀찮다.
포카리 먹었으니까 해야지 소미야.
안 해. 왜?
내일 아침에는 조금 거리를 둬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 진짜 큰일입니다. 집에 가면 사랑이 하나 케어하는 것도 솔직히 아직까지는 살짝 버거운데
응. 사랑이가 산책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.
근데 아용이가 있으면 나가지 못하니까.
그래서 너무 슬플 것 같아.
솔직히 우리 기준일 수도 있는데 저희는 사랑이가 굉장히 잘 크고 있고 육아를 굉장히 잘했다 생각하거든요, 사랑이에 대해서는. 그래서 아용이는 어떨지 좀 기대도 되고, 사람들이 하도 아들은 다르다, 겪어봐야 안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오기가 생겨서 이거는 부모가 하기에 달린 것 같은데,
맞아. 아직까지 봤을 때 우는 모습도 못 봤고
왜냐면 때가 딴 애들은 막 엄청 우는데 우리가 타이밍을 잘 맞춘 건지 아용이는 안 울더라고요.
타이밍이겠지. 배고프면 울겠죠. 똥 싸면 울고.
일단 집에 가서 한 일주일 정도 있어 보면 알겠지만
하기 나름이야.
잘할 수 있습니다.
이제 걱정은 소미 혼자서 애 둘을 볼 때 아용이를 안아주는 시간이 많을 것 같은데 과연 사랑이가 어떻게 반응을 할지 그게 걱정입니다.
그러니까. 뭐야?
배고파. <laughs> 머리 자를까요, 여러분?
네, 제발.
예. 이거 약간 H.O.T 느낌인데?
나 어디서 봤는데 이런. 아!
<laughs> 그렇게 싫어할 정도야?
충격적인 비주얼이야.
<laughs> 이거 알아?
뭐야 그게?
들어본 적 없어?
응.
그래?
뭔데?
그런 게 있어.
알려줘.
아, 이 인싸들만 하는 거야 이거.
지도 알았으면서.
<laughs> 맞아요. 나 친구를 안 만난 지가 너무 오래됐다. 친구들아, 잘 사니?
잘 사니? 나도 안 만난 지 오래.
그때 연락 줘. 나가진 못하지만 전화통화는 가능해. 대신 밤 9시 이후로는 안 돼. 애들이 자거든.
그 전에.
9시 전에도 안 돼. 애들 놀아줘야 되거든. 아, 퇴근 전에는 안 돼. 일해야 되거든.
안녕.
내일 아침에 만나요. 이거 한번 따라해볼까? 싸울.